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A3 요새전을 처음으로 참여해보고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복귀를 했고, 이제 복귀 이후에는 이제 원래 이제 있던 길드에 있다가 최근에 조금 와해가 되면서 이제 길드를 옮겼어요. 이제 옮기고 나서 요새전에 이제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이제 기쁜 마음에 좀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, 오늘 그 요새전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요새전 뭐 전체적으로 좀 평가를 해드리, 해드리자면 되게 잘 만든 콘텐츠인 것 같아요. 초반에는 이 문에 이제 에이치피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부시기가 너무 힘들었고, 부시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수성 측이 되게 많이 유리했다라고 해요. 이게 이제 기수가 있어서 기수와 깃발을 들고 이제 그 수성층에 있는 쪽에다가 이제 그거를 박으면 이기게 되는 건데, 물론 이제 시간 내겠죠. 어, 그거를 이제 하기 위해서는 성문을 뚫고 나가야 되는데 성문이 꽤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성문을 뚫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웠었는데 이게 좀 패치가 되면서 성문의 에이치피가 많이 줄어들게 되었고, 그로 인해서 좀 난전 형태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이 재밌더라고요. 다만 이제 조금, 어, 힘들게 했던 요소는 폭격. 이게 계속해서 이제 여기서 위에서 이제 폭격이 떨어지게 되는데 너무 아프다. 한 방에 그냥 죽더라고요. 깜짝 놀랐어요. 그러니까 에이치피가 그래도 조금 <laughs> 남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 그냥 한 방에 죽으니까 이거 이제 컨트롤하라, 막 상대방 이제 오는 거 뭐 컨트롤하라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제 성문을 부시고 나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이게 이제 두 번째 성문이거든요. 이 두 번째 성문까지 부시게 되면은 이제 어, 여섯 시 쪽으로 해가지고 좀 전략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더라고요. 이 여-, 여섯 시 쪽에 이제 기수가 와서 이제 점령을 하게 되면은 부활지가 변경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활지 변경을 통해서 이제 열두 시 쪽으로 이제 진격하는 이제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중앙에 또 우물이 있어서 그 우물을 또 점령을 하게 되면은 우물도 버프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 우물과 그리고 이제 열두 시에 있는 리젠 요 부분을 이제 어떻게 보면 점령하는 게 좀 많이 중요하고, 요걸 이제 점령한 상태에서 이제 열두 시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진격을 하는 그런 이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너무 잘 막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뚫지 못하고, 어, 저희는 이제 뭐 실패하게 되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나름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에, 에이쓰리의 가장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그런 이제 컨텐츠 중에 하나잖아요. 거의 뭐 엔드 컨텐츠라고, 현재 시점으로는 거의 엔드 컨텐츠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데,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잘 표현해가지고 수성은 뭐 수성의 재미, 그리고 공성은 공성의 재미, 그리고 이게 이제, 어, 공성에 참여하는 건 또 두 길드이기 때문에 그 두 길드와의 난전, 그리고 그 사이에서 이제 수성을 하면서 여러 좀 변수들이 일어나게 되더라고요. 다만 이제 뭐 수성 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문이 부셔지더라도 열두 시만 좀 잘 지키면은, 어, 수성을 조금 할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확실히 조금 수성 측에서는, 수성 측이 조금만 더 유리한 뭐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플레이하는 동안에 어, 레아가 되게 좋다라는 생-, 어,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거 확실히 좀 난전이잖아요. 난전이다 보니까 레아, 레아의 저렇게 이제 피해, 피해를 계속해서 이제 흡수하는 부분이 좀 괜찮다라고 느껴졌고, 그리고 이런 이제 부분에 있어서, 어, 궁수가 진짜 요런 부분에서 되게 좀 특화되어 있구나. 이제 막 덧 깔고 막 이러니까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더라고, 난전. 그리고, 어, 광전사도 되게 좋은 것 같았고, 여러 가지 뭐 직업들이 아무튼 간에 제 역할로 해가지고 이제 좀 플레이하는 모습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, 다만 조금 아쉬웠던 점은 역시나 이제 좀 씨씨로 인해서 씨씨 도배가 되어 있으면 그 캐릭터가 좀 너무 많이 유리하더라고. 특히나 뭐 수호 같은 경우에 씨씨로 도배가 되어 있으면은 어차피 뭐 씨씨계가 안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뭐 점령하는 거라든지, 그러니까 기수했을 때 되게 좋겠죠. 기수해가지고 그냥 뭐 점령하는 게 너무나도 좀 수월해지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는 조금 아쉬움은 있긴 하더라고요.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요새전 참여해봤는데, 어, 되게 잘 만든 컨텐츠라고 생각이 들고, 계속해서 좀 업그레이드 해가면서 나중에 또 새로운 컨텐츠에, 어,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소스를 잘 반영해서 이제 추가 컨텐츠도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보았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